반배를 합장, 반배 합장하고 후배를 어제 숫자에 대해서는 어제 단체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욕조심 빼고는 다 이미 성만하고 생각합니다. 원래는 누가 이렇게 그 소리를 부르기도 하는데, 소리를 부르는데 그냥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 반배 시작하겠습니다. 이배, 삼배, 사배, 오배, 육배, 칠배, 팔배, 구배, 첫 잔과 하늘의 대한 고천문을 윤중 선생이 하겠습니다. 바로 이리 올라가죠. 그 잔을 먼저 그 잔, 어, 그 잔. 그 이모님은 그 그릇에다 부으시고.
하늘에 아뢰는 말씀. 유세차 임진년 계묘월 정묘일 사십 지리산 하악단에서 삶의 매 순간을 신령한 짐승으로 살아가고자 하는 이들이 적은 정성 모두어 하늘에 아뢰오니 자리를 함께 하소서.
언제나 만생 만물의 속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님이시여, 늘 우리의 가슴에서 우리의 머리에서 살아계시듯 그렇듯 어지러운 세상에서도 님의 뜻이, 님의 이치가 역사하고 있음을 보고 있습니다. 밀려오는 저 쓰나미에 삼킬 듯한 분노 속에 생매장 당하는 수천만 돼지와 소와 닭의 단말마 속에 저 밑바닥 지구의 흔들림과 함께 터져나오는 굉음에 삼년들이로 돌고 있는 괴질의 세포 안에 어둠의 에너지 핵과 전쟁의 먹구름이 이 땅을 횡행하는 온갖 폭력, 천연덕스럽게 자양되는 거짓 속에도 어김없이 당신이 이 땅의 모든 생명을 긍휼히 여기는 자비심이 깃들어 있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당신께서 사랑과 함께하는 그 담금질이 아무리 매섭더라도 당신의 섭리에 따라 이 세상의 질서를 바로 잡으려는 눈물 어린 채찍을 우리가 어찌 마다할 수 있겠습니까? 당신께서 의인 한 사람만 있어도 멸하지 않겠다고 했다던 저 소돔과 고모라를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의인 한 사람이 아니라 두 사람, 세 사람, 열 사람, 백 사람, 더 나아가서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너도 나도 의인이 되는 길에 어깨 걸고 나서기를 무너져가는 지금 세상 난장의 한복판에서 우러러 기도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늘 하늘처럼 크고 몸은 늘 땅처럼 아름답게 새로워지기를, 나뿐인 생각과 감정, 이익으로 척척한 삶을 넘어 언제나 탕탕한 공공의 삶을 실천하는 사람이 되기를, 이 세상 모든 존재 사이에 놓여있는 벽을 없애고 그곳에 다리가 놓여지기를, 사람 위에 사람 없고 사람 밑에 사람 없는 대동세상이 우리 당대에 이루어지기를, 이 땅에 태어난 모든 사람들 굶지 않고 아프지 않는 국태민안의 세상이 되기를, 하늘의 별들과 같이 늘 사람다운 자리를 지키며 모두가 하나같이 고르게 살아가기를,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겪고 있는 경제적 어려움을 이겨내느라 다른 이들의 노동을 탐하지 않기를, 나의 노동이 다른 사람에게 선물이 되기를, 나의 노동과 너의 노동이 돌고 도는 호의 서클이 되기를, 지구가 맞이하는 이 격변의 소용돌이에서 나 스스로가 우주의 주체가 되어 밝은 에너지와 밝은 기운, 밝은 파동을 내어 우주의 에너지와 기운을 바꾸어 우리가 원하는 세상을 만들어 내기를, 생명의 위협이 시시각각 닥쳐오는 그 시간과 공간에서 두려움에 떨지 않고 다른 생명을 구하는 의연함이 우리와 함께 하기를, 당신으로부터 연원하는 기쁨이 용솟음쳐서 모든 생명과 어울려 춤추며 노래하고 모든 일과 하나 되기를. 우리는 꿈을 꾸고 있습니다. 그 꿈은 공동체, 그리고 그 공동체에 함께 사는 사람들, 그이들이 누리고 있는 삶과 문화에 관한 것입니다. 그 공동체는 성경에 나오는 산상 공동체이고 불교의 쌍카이고 우리 민족 고유의 소터이며 또는 귀도 등과 같은 공동체입니다. 국가의 영향을 많이 받지 않고 독자적인 삶을 영위하던 옛날 우리 마을일 수도 있고 어쩌면 한 인디언 부족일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생태 영성 공동체입니다. 그 구성원들은 자신의 뿌리로 돌아가서 그 뿌리의 덕목대로 사는 삶을 최고의 가치로 여깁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부처님이 되어서 밝은 태양으로서 또는 위대한 신령의 뜻에 따라 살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 공동체에서는 이 땅 위의 모든 생명체와 어울려 하나 되고 나아가 이 세상 만물과도 한 뿌리 한 몸이 되는 삶을 동경합니다. 지금은 지구라는 하나의 생명체가 총체적 위기에 빠져 있습니다. 원인은 현대과학기술 문명이라는 패러다임 그 자체에 있습니다. 그 패러다임의 핵심은 인간의 이성이 중심이 되고 인간 사회는 피라미드형 위계체계로 구성되며 인간이 인간 이외의 다른 모든 생명의 우위에 서는 만물의 영장이고 인간의 이익, 그것도 전체 인구의 극히 일부분의 이익을 위해 자연을 좌지우지하는 것에 있습니다. 이 위기에 위에 이야기한 공동체가 대안이 될 것입니다. 그 공동체의 크기에 관계없이 그러한 삶을 동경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사실만으로, 그리고 그러한 공동체가 하나 둘씩 태동하고 있다는 사실이 위기에 빠져있는 사람들에게 공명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태어나면서부터 천부적 권리를 가지고 있는 하늘님들입니다. 오랜 옛날 부여에서 영고, 즉 맞두드리라는 천제를 올리며 이 세상 만물의 하나됨과 어울림을 이루고자 했듯이 우리도 오늘 맞두드리를 올립니다. 과거와 현재의 맞두드리이며 여자와 남자의 맞두드리이고 다른 모든 사람 및 사물과의 맞두드리인 동시에 하늘과 사람의 맞두드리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곳 백두대간의 끝자락, 아니 한라에서 백두로 가는 들머리인 지리산 하악단에서 우리의 의지를 모읍니다. 누구나 자신의 마음을 또는 마음으로 만들어진 재화, 물건, 행동, 연행, 서비스 등을 내놓고 다른 이들의 마음, 다른 이들이 마음으로 만들어낸 것 등과 거래를 하는 곳, 갈라섬에 맞서 하나됨을 추구하고 경쟁을 넘어 상생을 이야기하는 곳, 사사로운 욕심이 없는 곳, 하늘의 뜻에 따라 하늘 사람이 되려 하는 이들이 모여들어 서로 어울리는 시간과 공간으로 길을 잡자고. 우리는 사사로움을 떠나서 자신의 뿌리인 하늘을 체현하는 사람들이 어울려 하늘의 법도를, 법도대로 사는 삶을 예감하고 있습니다. 먼 미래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 그렇게 살고자 합니다. 종교와 신념, 문화와 인종 등을 넘어서 우리는 모두 하나임에 그 하나를 구현하는 삶이 행복으로 가는 길이자 생존의 길일 것입니다. 아직은 우리의 지혜와 용기, 우리의 힘이 꿈에 값하기에는 턱도 없이 부족합니다. 우리의 꿈이 우리를 성숙시키고 단련시킬 것입니다. 하나 둘 모닥불이 모여 큰 불이 되듯이 우리의 정성이 하나 둘 모이면 아무리 세속이 고단하더라도 지금 이 순간 다 함께 행복한 낙원에서 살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신성한 사람들과 그 공동체가 이후 인류 사회를 이끌어가는 주된 흐름이 되도록 할 것입니다. 이 시대를 이끌어가는 정신이 되도록 할 것입니다. 그리고 밝은 사람과 그 공동체들이 연대하는 모임, 연맹체, 곧 나라가 우리의 손에 들어와 우리가 꿈꾸는 세상을 열어가도록 할 것입니다. Wonderful world, beautiful people. 무생명과 하나로 어울리며 인간을 근본적으로 돕고 하늘의 이치가 이 세상에 구현되기를, 대지를 굳건히 보듬고 하늘길을 여는 땅과 하늘의 존재, 신령스러운 짐승들이 천제를 봉행하며 꾸는 꿈입니다.
어, 아, 어, 아, 어, 아. 임진년 이월 보름. 지금 이 순간 밝고 힘차게 신령한 짐승으로 살기는 바라는 사람들 일동.